또 온 것 같다, 이거.
아니요,
아니, 같이 걸렸어.
아, 걸렸구나.
걸렸어요. 네, 엉켰어요.
이것도 엉켰나, 그러면?
나이스 숭어. 오, 옆, 낚싯대 좀 잡아줘요, 낚싯대.
어이구,
응.
엉켰어. 야, 저기 있어요.
어떻게 된 거야?
자, 잠깐만요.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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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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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 야. 야, 야.
빠진 거 아니야?
아니야, 안 빠져. 저쪽으로 저쪽으로.
아, 저쪽으로 갔네.
지금.
우와.
아니, 이거 너무 무조건 감기만 하면 안 돼, 이거.
땡겨, 땡겨, 땡겨. 사장님 들면 안 돼. 같이 들어주면 안 된다고. 풀러. 낚싯대 풀러. 그거 풀르라고요, 사장님 거. 풀르라고. 응. 풀러, 풀러.
한 10년 만에 왔는데 이러네.
풀러요, 사장님 거.
자, 여기까지 끄집어 낼게요. 아이고, 이거 드랙이
이제 해줘. 어우, 한 10년 만에 왔는데 이러네.
어딨어?
어디 갔어?
이거 올라오고 있어.
아, 저.
다 걸렸네. 다 걸렸어.
야, 드랙이.
천천히 올려. 어쩔 수 없어.
예, 천천히 해야지. 하실래요?
아니야, 하지.
아니, <laughs> 주인이 하셔야지.
고수 가야지. 아, 아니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난 고기만 보면 돼.
나도 손맛을 보네. 응? 나도 손맛을 봐.
아,
괜찮아요.
이거 안으로 들어간다.
했던 분이 하셔.
예.
올라.
여기 왔어요?
오, 겁내 커, 겁내 커. 어디, 낚싯대 다 옮겼어.
나이스!
낚싯대 들어, 이거.
이야, 못 잡은 거. 이거 끊어버려.